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웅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프리미엄 미들급 세단으로 준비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BMW 5시리즈 지바디 차량으로 준비 해봤습니다. 2018년형 19년 4월에 최초 출고한 차량이라 역각자 등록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520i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모두가 좋아하시고 인기 많은 블랙바디의 꼬냑시트 구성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2천만원 초반대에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까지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세이프식스 가입 차량이라 구입 후에도 6개월 만키로까지 무료보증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5 시리즈 G바디 520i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2018년형, 19년 4월에 최초 주구한 11만 6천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신차대부터 지금까지 교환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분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220만원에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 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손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A급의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오일이 동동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깨끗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모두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의 손을 얹어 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중고차 특성상 외관이라든가 실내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와 휀다 보니까 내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의 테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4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18인치 휠 같은 경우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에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뒤도어 디웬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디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아쉽게도 한 30%가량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18인치 휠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BMW 5 시리즈 G바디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는 고급스러운 느낌과 BMW만의 스포티한 느낌까지 적절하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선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리드부터 양쪽 테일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 쪽 테일램프를 주변으로도 뒷 범퍼와 뒤 휀다간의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아래쪽 뒷바퀴 휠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평소에 주차라든가 운전에도 신경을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 보기 싫은 물대라든가 백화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현상 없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소 쪽 측면 쪽으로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한 부분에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 보기 싫은 부터치 자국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배가나 습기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반자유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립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칩에 의해 파손된 부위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해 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미들급세단에 걸맞는 사이즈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 쪽으로는 전에 타셨던 분께서 이렇게 따로 매트를 깔아놓고 사용을 해주셔서 트렁크 공간이지만 굉장히 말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앰비언트 라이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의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레그룸부터 헤드룸의 공간감은 성인 남성 3분 정도 탑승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꼬냑 시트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잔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이 잘 살아 있었고요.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콘솔 쪽으로는 2열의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페시아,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1인 신조 관리 차량인데 1인 신조 관리 차량답게 실내 마감자 컨디션도 A급으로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 해짐이나 까짐 현상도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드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중앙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 좌측으로는 반자유주행을 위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텔레스코픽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해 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프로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아래쪽 수납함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전자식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드라이버 모드 제어 버튼, 파킹 어시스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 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리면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소리 없이 부드럽게 정상 작동해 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BMW 5시리즈 지바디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1인 신조 관리 차량답게 차량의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매우 훌륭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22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